아, 일공으로 와.
뭐야? 친구 친구. 정민아 또 누구 와? 누가 없어? 철주 아까 봤고.
광현이 몇 명 찍었어.
광현이 뭔데?
광현이 학원 다니다 한. 내가 혼내줄게. 나도 졸업, 난, 나도 졸업식 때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.
저건 누가 다는 거야?
와달라고 해가지고.
저것도 다 우리가 했어.
아, 이거 뭐야? 캠코더야?
어. 이제 바꿨어 컨셉을.
영상도 제작되는 겁니까?
예. 이게 이제 영상으로 다 바꿨어.
졸업 축하 영상.
졸업한다고 멋있으면 어떡하냐?
아, 아, 나 형보다 멋있게 안 찍어.
공업센터로 오든지 제일 공학과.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졸업식 때 약간
너무 덥겠는데?
근데 사진 오늘 존나 시원한데 형?
나 그래 반팔이야.
운이 좋은데 그래도? 아, 반팔이어서 다행이다.
다들 한 시간 내내 다들 이래. 카메라만 보면.
그러게 왜 그래가지고.
아이고.
다들 이거 아니면 요약, 영상 요약.
아, 개더워.
하나, 둘, 셋.
아, 교수님 밥 먹으러 가재.
오, 이쁘다.
이거 떼서 간다고?
시원 답답해? 재밌어?
난 내 거 어디 간지 몰라.
진짜?
이게 진짜 샤웨인인데.
여러 명, 여러 명이 해주는 거 아니야?
김준성이 가져온 거
내 거 두 개 있었는데 둘 다 어디 간지 몰라.
난 떼갔는데?
나 뗐는데 그거 진우가 가져갔.
어, 거기서 찍어야지. 다 거기야.
음, 역시 미인.
어.
어,
이거 봐.
한번, 숨이 온다.
너무 웃기죠?
우는 거 아니야?
세상에.
야, 니가 지금 아빠 화장실 갔어. 아빠 오줌 필요
얼마나 피곤하면 눈이 새빨개졌다, 야, 우리 승민이.
할머니 여기 사, 같이 사세요.
어, 눈이, 야, 눈이 빨개졌어.
엄마 휴지가 잠깐만. 갑자기.
나는 안 찍는 게 좋은데. 아니, 한양대학교야. 너무 넓다, 야.
어머니 같이 쓰세요. 저희 같이 찍어드릴게요. 아버님도 오셔야 되는데.
아버님은.
그럼 이따 또 찍고.
하나, 둘, 셋.
어, 저 멋있다, 뒤에. 월급 내가 받을게? 출근 누가 할래? 야, 월급은 네가 받고 출근 없, 아니.
우리 멘트.
그러니까.
좋았다.
엄마도 찍어, 이거 하나. 찍어. 자, 이거. 야, 애미 딸이 똑같다, 야.
찍어주라.
엄마 이거 줘 하나 꽃다발. 큰 걸로 줘.
하나, 둘, 셋. 아, 예쁘다.
친구들이야, 친구들.
이거 좀 봐. 안 보여 이거?
이거 이렇게 해놨어, 친구들이.
이거 누 거야? 이야, 세상에.
빨리 사진 찍어, 얼른.
아, 친구들이.
아니, 어머니 같이 와요.
어디 뭐 하려고?
아빠랑.
아이, 싫어.
아유, 어머니 와야지.
이렇게 찍어. 아이, 이렇게 찍어.
쓸게요. 하나, 둘, 셋. 됐어요.
나 썼어.
아빠만 쓰면 아빠만.
아빠만 쓰면. 다 써봐. 그냥 땄어, 다 써봐.
만화, 만화 저기 하는 아저씨 같아. 만화 그리는 아저씨. 만화 그리는 아저씨.
쓸게요. 하나, 둘, 셋. 언니도 안 찍어? 나? 친구들이랑
어?
어, 가요, 같이. 어.
아빠랑.
아, 행사꾼이다, 행사꾼.
아, 날씨가 너무 좋아.
진짜 대박이다. 승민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
다시.
야, 왜 패대기 쳐?
오.
연예인.
연예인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흥민이가 갑자기 없어져서 찾고 있었어. 어? 오케이, 알았어.
너무 찍었다.